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레위기 21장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어제 이어서 오늘도 거룩에 관한 말씀입니다. 레위기서의 핵심 주제는 거룩함과 구별됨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지음받은 우리가 하나님처럼 거룩하기를 원하시고요. 그 거룩함이 바로 구별됨입니다. 세상 속에서 세상의 방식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답게 하나님께서 지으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거죠. 오늘은 특별히 제사장이 지켜야 할 그 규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1절 볼게요. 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그의 백성 중에서 죽은 자를 만짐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려니와. 제사장들은 죽은 자 시신을 만지지 말아라. 그것으로 인해 부정하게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11절에서는 더 강력하게 말씀하세요. 11절입니다. 어떤 시체든지 가까이 하지 말지니 그의 부모로 말미암아서도 더러워지게 하지 말며. 어떤 시신이든 가까이 하지 말아라. 심지어 부모님의 시신이라 할지라도 만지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의도가 있지요. 자, 4절 봅니다. 4절 같이 봅니다. 시작. 제사장은 그의 백성의 어른인즉 자신을 더럽혀 속되게 하지 말지니라. 아멘. 제사장은 백성의 어른이기 때문에, 지도자이기 때문에 자신을 더럽히고 속되게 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시신을 만지지 말라라는 말씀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요, 영적인 사역을 감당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12절 보겠습니다. 12절. 그 성소에서 나오지 말며 그의 하나님의 성소를 속되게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께서 성별하신 관유가 그 위에 있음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하나님의 성소를 속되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세요. 이 시신은 생명이 떠나간고 남은 겁니다. 남은 육체라는 거죠. 생명은 이미 천국으로 가 있고 이제 남은 육체일 뿐이라는 겁니다. 이 죽음은 또한 죄의 저주로 인해서 만들어진 거죠. 아담과 하와의 죄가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었고 죽음이 들어오게 되었지요.
제사장은 생명의 전달자 역할을 해야 하기 때문에 시신을 가까이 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이유는 백성들을 대신해서 제사장 업무를 담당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6절이에요. 6절. 그들의 하나님께 대하여 거룩하고 그들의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 것이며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 곧 그들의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자인즉 거룩할 것이라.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자인즉, 하나님의 음식을 백성들 대신해서 드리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중간 역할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더욱 몸을 성결하게 정결하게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제사장이 시신에 가까이 가서 여러 가지 질병에 노출이 되면 하나님의 제사를 드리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단순히 제사뿐만 아니라 백성들을 향한 배려죠. 이 코로나로 인해서 감염되어서 돌아가시면 바로 화장하게 되잖아요. 만지지 못하게 하고, 그와 비슷한 겁니다. 그 당시엔 그런 걸 잘 몰랐을 테니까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돌아가시게 되는데, 그때 제사장이 그 시신을 잘못 만졌을 때 감염되게 되고 그로 인해서 백성들에게 영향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주신 거죠. 자, 그런데 이 중요한 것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 비유 중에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있죠. 이거하고 같이 연결지어서 이 말씀을 생각해 봐야 해요. 자, 누가복음 10장 30절 32절 들어보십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피하여 지나갔어요. 거의 맞아 죽은 사람을, 거의 죽게 된 사람을 보고 그냥 지나갔어요. 어떤 말씀에 의해서, 어떤 말씀의 근거로요? 이 제사장과 레위인이 못되고 악한 사람이어서 그랬을까요? 근거가 있어요. 오늘 읽은 말씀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읽은 말씀에서 제사장은 시신을 가까이 하지 못한다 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제사장이 그 다 죽어가는 사람을 보고 피해갈 수 있는 명분을 준 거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여러분?
갑자기 고민되죠. 예수님은 이 비유를 왜 하셨을까요? 그걸 생각하시면 돼요. 예수님은 비유를 왜 하셨을까? 예수님이 율법을 몰라요? 하나님이 주셨는데 모를 리가 없죠. 당연히 아시죠. 이 율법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사장으로서 지켜야 할 성결이기는 하지만 죽어가는 사람을 향해서 긍휼의 마음이 없어서는 안 됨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만약에 그 제사장이 죽어가는 사람을 봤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자기가 성결하기 위해서는 안 만질 수 있어요. 그럼 빨리 다른 사람을 데려가서 불러야죠. 119 부르듯이, 저기 지금 사람이 죽어가고 있다. 나는 제사장이다. 제 시신을 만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빨리 가서 의사나 누구를 데려다가 조치를 하십시오를 했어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 그냥 뭐 가버린 거예요. 제사장이 그냥 갔고 레위인도 그냥 갔고. 이것이 문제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거룩함 지켜야 합니다. 당연히 지켜야죠. 그런데 하나님을 예배하고 제사한다고 하는 제사장이기 때문에 거룩함을 지켜야 하지만 사랑을 빼놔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긍휼함을 빼놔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제사장이 다 죽어가는 사람 보고 난 시신 만지면 안 돼. 그냥 가버리고 또 가버리면 그 죽어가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살려야죠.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이 거룩함을 이유로 죄된 자들, 그리고 죄에 갇혀 살아가는 사람들 향해서 절대 무조건 정죄만 하지 말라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는 거룩함과 긍휼함을 같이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수많은 악들이 있잖아요. 악을 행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악을 행해서는 안 되지요. 그렇다고 해서 그들은 다 잡아가둬 버리십시오. 다 사형에 처하십시오. 이렇게 할 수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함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긍휼함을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제사장의 결혼에 대해서도 말씀하세요. 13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13절이에요. 그는 처녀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을지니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나 창녀짓을 하는 더러운 여인을 취하지 말고 자기 백성 중에서 처녀를 취하여 아내를 삼아 그의 자손이 그의 백성 중에서 속되게 하지 말지니 나는 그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임이니라. 나는 그를, 제사장을 거룩하게 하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거룩하게 하는 거죠. 우리가 뭐 얼마나 내가 거룩해져야지 거룩해져야지 노력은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우리 안에 임할 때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왜 처녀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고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나 음란한 행위를 하는 여인을 데려다가 아내를 삼지 말아라 하신 말씀은, 제사장은 아까 백성들의 어른이라고 했잖아요. 지도자라고 했잖아요. 이 제사장의 가정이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뭐 백성들의 가정도 당연히 다 소중하죠. 그런데 하나님의 제사를 집례하는 제사장이 늘 부부관계가 힘들어요. 맨날 싸워요. 내가 살아 못 살아 막 이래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 예배가 제대로 집례가 되겠어요? 제가 맨날 아내하고 싸워요. 죽네 사네 그래요. 그럼 여러분들 제가 말씀을 편안하게 전할 수 있을까요? 목회를 제대로 할 수 있을까요? 안 됩니다. 제가 결혼할 때 저희 어머니께서 늘 귀가 따갑게 말씀하셨어요. 착한 여인을 만나야 한다. 현숙한 여인을 만나야 된다. 믿음이 좋은 여인을 만나야 된다. 공부 잘하는 거 다 필요 없다. <laughs> 공부는 기본만 하면 된다. 그래서 이제 제가 32에 늦게 결혼했잖아요. 좋은 자매를 만나서. 예, 여러분, 제 청년들한테 늘 강조합니다. 특히 남자들 얼굴 보지 마라. 얼굴보다 요즘은 이제 근거가 생겼어요. 요즘 뉴스 때문에, 그 자매님 덕분에. 좋은 예는 아니겠지만 반면교사 삼을 필요는 있습니다. 이 형제들이요, 남자들이요, 이쁜 여자만 보면 정신을 못 차려요. 여기 특히 우리 제일교회 권사님들 다 이쁘시잖아요. 아마 이 앞에 오시면 다 정신을 못 차릴 거예요. 이게 가장 문제예요. 대학생들이, 남자애들이 그런답니다. 미팅 시켜줄게. 첫 번째 질문, 이쁘냐? 두 번째 질문, 이쁘대? 세 번째 질문, 이뻐? <laughs> 죄송합니다, 남자분들. 난 안 그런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계실 거예요. 나는 여성의 중심만을 보는데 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의 남자들의 동물적인 본능은 이쁜 여인들을 보면 정신을 못 차린다는 거죠. 그래서 역사 속에서도 여인 때문에 잘못된 왕들이 많이 있잖아요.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이, 손주들이 외모 때문에, 뭐 자매도 마찬가지예요. 요즘엔 자매들도 예쁜 남자 좋아하죠. 키 크고 잘생기고 늘씬하고 돈도 많이 벌면 더 좋고, 다 외형적인 거예요. 다 외형적인 거. 이 세상이 점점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시대에 우리의 가정이 정말 평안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배우자, 믿음을 가진 배우자를 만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조건에 의해서, 겉모습에 의해서 쉽게 결혼하다 보니까 쉽게 만나니까 쉽게 헤어지죠. 이혼하는 사례도 너무나 많고요. 특히 연예인들이 언론에서 그런 보도를 쉽게 해요. 이제는 뭐 이혼을 너무나 쉽게 하기 때문에 그걸 뭐 문제 있다라고 말할 수도 없고 안 할 수도 없고, 성경적으로 하자니 하나님의 뜻은 이것인데 참 어려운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정을 이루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또 백성들을 향하여 권면의 말씀을 하세요. 자, 8절입니다. 8절 같이 볼게요. 시작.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그는 내 하나님의 음식을 드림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나 여호와는 거룩함이니라. 아멘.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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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 거룩이라는 단어를 물론 네 번이나 사용하시죠. 제사장들을 거룩히 여기라. 왜요? 하나님의 음식을 드림이라. 제사를 집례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들을 함부로 여기지 말고 존귀 여기라 라는 거죠. 근데 이게요, 사사시대를 지나면서 다 무너집니다. 다 무너졌어요. 참 안타깝게도 다 무너졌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게 다 무너졌어요. 한국교회도 옛날 목사님들은 뭐 50년, 60년, 40년 전만 해도 생활은 어려웠죠. 생활은 어려웠는데 목사님으로서 존경을 받았죠. 요즘은 항상 그런 것 같아요. 목사님들의 숫자가 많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목사님들이 하여튼 별로 이렇게 존경을 받는 것 같지는 않아요. 우리 교회는 다들 존경하시는데 다른 교회들은 하여튼 뭐 여러 가지 들리는 소식들이 썩 좋은 소식은 들리지는 않습니다. 좋은 교회들도 있죠. 좋은 교회들도 많고 목사님들하고 교인들하고 사이좋게 지내는 교회도 참 많은데, 목사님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음식을 드림이니라. 그렇기 때문에 거룩하게 여겨야 되고, 또 오늘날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이기 때문에 거룩하게 여겨야 하고, 그런데 자신에게도 책임이 있죠. 본인이 스스로 거룩할 행동을 해야겠죠. 목사님들도 그렇고 성도님들도 그렇고 서로 오늘날에는 서로 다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들이기 때문에 목사님들이나 성도님들이나 다 서로 거룩하게 여기고 서로 존중하고 서로 하나 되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교회. 정말 이 시대에 우리 교회가 이 지역에 좋은 소문 나는 그런 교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지역에 정말 행복한 교회가 있대. 어느 교회인데 그러면 광양제일교회래. 이런 소문이 나야 돼요. 저 교회 가면 안 돼. 저 교회 가면 맨날 싸워. 그런 교회들이 있어요. <laughs> 간혹가다 있어요. 간혹가다. 예, 100개 하나, 1000개 하나 정도 있는데, 그런 교회가 아니라 정말 지역에 좋은 소문 나고 따뜻함이 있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흘려보내는 그런 교회로 소문나고 많은 새가족들이 와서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위로받고 힘을 얻는, 그리고 구원을 얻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거룩한 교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자로 구별된 자로 살아가기를 같이 기도하고요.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부부 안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함과 풍성한 사랑이 가득하도록 평생 동반자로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부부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믿음의 가정들이 정말 평안해야 됩니다. 우리 믿음의 권속들 가정마다, 그리고 우리 자녀손들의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시기를, 귀한 믿음의 배우자 만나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크라이나 땅에 평화가 임하기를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거룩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쁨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교회가 이 지역에 좋은 소문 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갈등과 분열이 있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 되고 사랑하고 협력하고 서로를 거룩히 여기며 존경하는 그런 교회로 소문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가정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손들에게 좋은 믿음의 짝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평화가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가정에 하나님의 기쁨이 넘쳐나게 하시고 거룩한 가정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의 땅에 속히 전쟁이 그치게 하시고 아버지여 참 평화를 주시옵소서. 러시아는 속히 재가 나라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푸틴이 용서를 구하는 날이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온 세계에 눈물을 흘린 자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시고 은혜를 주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거룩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 지역에 하나님의 거룩함과 긍휼과 사랑을 전하는 교회로 소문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을 찾는 이들마다 구원을 얻고 기쁨을 얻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교회로 소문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제1의 교우들 가는 곳곳 속에 하나님의 거룩함과 긍휼함과 사랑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나기 원합니다. 특별히 부부 안에 하나 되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 자녀손들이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하나님 안에서 사는 것이 가장 큰 복이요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사랑하는 나라 온 세계, 특별히 우크라이나 땅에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속히 전쟁이 그치게 하시고 러시아가 퇴각하게 하시고 푸틴이 용서를 구하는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세계에 하나님의 평화가 가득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